아버지 옥한흠이라는 책을 쓰면서 앞에다가 이제 이 책을 어머니에게 바친다라고 그 문구를 제가 넣었었어요.
그 어머니가 보고 뭐라고 하셨어요?
아무 얘기 안 하셨어요. <laughs> 그런 거에 무덤덤하세요. <laughs> 뭐 또 얼마 안 남은 걸 아신 상황이었으니까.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봤던 거는 병원에서 누워 계실 때 이제 어머니 얘기하시면서, 어머니가 항상 계셨는데 한번 이제 머리하러 미장원 가신다고 이제 아버지하고 저하고 둘이 있었어요. 아버지께서 너 엄마 참 나 때문에 고생 많이 했다. 정말 미안하다 하면서 우시더라고요.
아, 그때 가서 안 우셨어요?
네. 아, 뭐 좀, 뭐 좀 그랬죠. 울컥했죠. 울컥했는데 또 아버지 앞에서 약하신 분이 우는데 아들도 앞에서 꺼이꺼이 거리면은 또, 또, 또 뭐 분위기가 너무 또 신파극이 되니까.
그 아버님이 중환자실에 계실 때 이렇게 칠판에다 이렇게 기록하신 말씀들이 있는데 어떤 말씀들이 있었어요?
예. 뭐 몇 가지 있는데 그때 이제 이따가 갔던 이제 조카딸들, 아버지 손녀들한테 맛있는 거 사줘라 뭐 이런 것도 쓰셨고, 또 제가 아버지한테 의식, 아버지가 그때 이제 잠깐 이제 의사가 이제, 이제 얼마 안 남은 걸 아시니까 알고 의식을 돌아오게 했을 때 다른 건 몰라도 아버지 보고 싶은 사람들은 내가 무슨 수를 써서라도 데리고 와서라도 아버지 보여, 아버지 만나게 해드리고 야, 겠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아버지가 아빠 누구 보고 싶어요? 그랬더니 이제 아버지가 이제 내가 사랑한 모든 사람들 다 보고 싶다고. 그래서 어, 사람들 그렇게 했었어요.
그럼 칠판에 내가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이라고 쓰시는 거예요?
그렇게 쓰셨고, 뭐 또 뭐 제가 이번에 쓴 책에도 썼지만 참 뭐하러 그런 얘기를 쓰셨는지 모르겠는데, 참 간호원들 이렇게 막 중환자실 이십사 시간 계속 다니잖아요. 간호원들이 하면 간호원들 그 발자국 발자국마다 교인들의 헌금이 정말 묻어나는 것 같아서 내가 여기 계속 누워있는 게 너무 미안하다 이런 말 쓰시고, 뭐 또 그렇게 쓰셨죠. 뭐, 뭐 정말 한 두 번? 두 번 정도 그때 의식 돌아왔었으니까. 예.
그러니까 생사를 좀 오가는 중에서도 이제 어떤 교인들의 헌금이 본인한테 쓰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미안하셨군요.
고독하고 이런 거를 제가 느끼게 된 건.